자, 보시면 일단은 제가 뒤로 한번 먼저 옮겨 보는데, 먼저 이거 한번 펴보고 옮길게요. 자, 요거 자석에 자기를 딱 누르면, 네, 여기다가 살짝 던지시면 안 돼요. 유리 깨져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빼시고 내리시고, 그러면 네, 이렇게 움직여요. 자, 보시면 그냥 들려요. 네, 들리고 다시 놓으면 되고. 네, 요건데, 요걸 제가 먼저 설명드리는 이유가 신통방통하죠. 솔직히 아직까지는 요런 게 없으니까. 예, 그리고 옮기기도 편하고. 근데 제가 좀 이따 옮길 때는 그냥 좀 빨리 좀 옮기고 싶어서 미리 한번 설명드린 거고요. 자, 어닝 자체는 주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요 자크 부분인데요. 제가 팁 하나 드리면 자크는 앞에 있는 것보다 뒤에 있는 게 나아요. 앞쪽에 있으면은 앞쪽에서 혹시라도 보일 수도 있고 눈에 거슬릴 수도 있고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창문을 열었을 때, 예, 부딪히는 소리가. 근데 뒤쪽에 있을 때는 안 들려요. 그래서 그냥 그거는 포인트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크를 이렇게 열으셔서, 예, 이렇게 카바를 이제 뒤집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뒤집으시면 안에 벨크로로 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다 내리시고, 제가 이제 좀 빨리 필게요. 안쪽에 폴대 있으시고요. 폴대 이렇게 피시기 전에 먼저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살짝만 빼놓으시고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살짝 빼서 놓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쭈루루루 이런 식으로 색깔 이쁘죠? 카키색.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또 붙어 있어요. 그럼 요것도 시계 방향으로 해서 쭉 빼세요. 내가 어차피 어느 정도는 조절이 다 되기 때문에, 아, 땅바닥에서 이 정도 지면이다 생각하시고, 예, 그냥 어느 정도만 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놔야 어느 정도 얘가 지탱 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보시면, 자, 이렇게 해놓고, 아까, 자, 아까 해놓으신 이 부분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아, 긴장했는지 원래 혼자 잘하는데, 그래서 피시고 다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했고, 자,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설치를 간단하게 끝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윗면, 자, 자, 넓이 어떠세요? 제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너무 커도 공간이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어디 가셨을 때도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고요. 예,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고 바람의 영향도 많이 받는 것도 있지만, 어, 이런 부자재나 이런 것들이 넓으면 넓을수록 오히려 어떤 영향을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예, 루마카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제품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출시 준비 중인데 이제 어닝 확장으로 할 수 있는 텐트까지, 예, 지금 현재 준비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약간 위에 올라가서 어, 자, 한번 봐보세요. 어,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칼라도 그렇고, 네, 차에도 딱 맞고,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실질적으로 차에서 어, 생활하고 뭐 장박을 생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어, 잠깐 잠깐, 예, 뭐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에는 어닝만큼 좋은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이제 이렇게 벨크로가 있는데요. 요거는 어떤 기능이냐면 요걸 당겨서 이렇게 붙임으로 인해서 바람이 어느 정도 불거나 그랬을 때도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팁 하나는 차체보다는 항상 이쪽이 조금 낮게 설치가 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어닝만 쳤을 때는 그래야 혹시라도 비가 오면 빗물이 흐를 수 있게끔, 네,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건 팁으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됐고요. 여기에서 팁, 자, 이렇게 했을 때, 문을 열었을 때, 네, 아무래도 제가 조금 멀리서 찍으면 이런 식으로 외부하고 내부하고 같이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 어떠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는 요걸 접고 요걸 후방 쪽으로 한번, 예, 옮겨 보겠습니다.
접으실 때도 아까 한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뭐 힘이 들거나 그러진 않아서, 예, 접을 때도 똑같이 내려놓으셔도 차를 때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큰 바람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서, 예, 그냥 이렇게 내비 두시면 저렇게 버티고 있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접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말 그대로 다시 역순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가운데 쪽에서 하시면 혼자도 가능하세요. 두 분이 아니셔도, 예, 가능하시고, 놓으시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단 상태에서 이렇게 말아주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도도도도도도도. 자, 이제 올라갈수록 기존에 있는 폴대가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힘이 들더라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올려서 아까 요 봉대를 다시 폴대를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시고 요거 살짝 내리세요. 살짝 내리시면 아까 벨크로로 되어 있는 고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까 주머니를 해놨던 부분을 다시 자, 이렇게 하시면 철거는 끝나신 거고요. 자, 아까처럼 이렇게 빼신 상태에서 드시고, 자, 다시 이쪽에 와서, 자, 지금 보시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옮겨서 장착을 지금 했고요. 여기서 다시 펴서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더 자세한 자, 사항은 오버랜드 코리아 유튜브 채널을 보셔도 어, 더 참고 자료가 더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아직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꽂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한층 더 좋은 캠핑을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뒤로 확장. 네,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전체적으로 한 컷, 네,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